아스날 레전드 감독의 분석이 퍼져나가자 손흥민을 혹평하던 기사들이 빠르게 삭제되고 있다. 토트넘의 올 시즌 순위를 결정지을 중대한 빅매치의 첫 단추가 시작부터 어긋났습니다. 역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이에 현지에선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비롯해 패배의 원인이 되었던 선수들에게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13일 뉴캐슬의 홈구장에서 리그 33라운드 원정 경기를 가졌는데요. 토트넘은 과거 손흥민의 맹활약을 바탕으로 뉴캐슬을 4대1로 무너뜨린 전적이 있는 만큼 이번에도 그를 얼마나 잘 활용하냐에 승패가 갈릴 것이란 전망이 많았습니다. 그 때문인지 뉴캐슬은 경기 시작부터 손흥민을 향한 반칙을 서슴지 않으며 어떻게든 손흥민의 평정심을 무너뜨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뉴캐슬이 토트넘을 흔들 수 있었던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손흥민을 공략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른 시간 토트넘의 수비 라인이 알아서 붕괴되며 홈팀 뉴캐슬 등의 날개를 달아줬기 때문인데요. 이에 스카이 스포츠의 전문가들은 완전히 똑같은 뉴캐슬의 패턴에 토트넘이 자멸했다. 기마랑이스의 롱킥을 두고 앤서니 고든과 데스티니 우도기가 경합을 벌일 때 우도기는 먼저 볼터치에 성공했음에도 불분명한 볼 처리로 앤서니 고든에게 기회를 제공했고 최근 물오른 이삭이 고든의 패스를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두 번째 실점 역시 토트넘의 안일한 대처에서 시작된다. 실점 직후 한껏 사기가 오른 뉴캐슬이 강한 전방 압박을 가져갔고 토트넘은 이를 피하는 과정에서 포로의 어이없는 패스로 문전 앞에 서 있던 앤서니 고든에게 또 한 번 기회를 제공한다. 뉴캐슬의 강한 압박도 좋았지만 그보다 토트넘 양쪽 풀백의 집중력 부족이 직접적인 실점 원인인 셈이다. 라며 이른 시간 토트넘이 뉴캐슬의 주도권을 내준 원인으로 토트넘 양쪽 풀백을 지목했습니다. 다만 토트넘 수비진의 문제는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토트넘의 핵심 센터백 반더벤 역시 다른 수비진처럼 경기 내내 불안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인데 영국 풋볼 런던은 반더벤은 토트넘의 실점 위기 때마다 필드 위에 누워 있었다. 속도를 바탕으로 뉴캐슬의 핵심 스트라이커 이삭을 바쁘게 쫓아다녔지만 막아낼 순 없었고 최근 좋았던 흐름이 마치 거짓말처럼 공격과 수비 모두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를 보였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문제는 아직도 끝이 아니었는데 이번 경기에선 토트넘의 용병술도 도마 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매 경기 풀타임을 소화하던 손흥민을 이른 시간 교체해 토트넘의 추격 의지가 완전히 꺾였는데 그간 토트넘은 메디슨과 존슨 그리고 클루셉스키 등 공격진을 물갈이하는 와중에도 손흥민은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실제로 포기하지 않는 손흥민이 90분이 가까운 시간에 여러 차례 골을 만들어내 현지의 극찬을 받고 있었기에 이번 교체에 많은 의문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일각에선 다음 경기를 위한 체력 관리 차원의 교체라는 주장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매체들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손흥민이 교체로 자리를 비우자마자 추가로 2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전의를 상실했고 이에 매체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향해 쓴소리를 내뱉었는데 영국 토크스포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해할 수 없는 용병술에 많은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경기가 끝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골을 노리는 투지로 유명하다. 또한 늦은 시간 골을 넣는다는 것은 그의 스프린트와 off the ball 능력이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이어져 토트넘의 공격력뿐만 아니라 수비적으로도 엄청난 이점을 준다고 해석할 수 있다. 오죽하면 과거 토트넘을 지휘하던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필드 위에 서 있는 것만으로 다양한 이점을 가져올 수 있는 선수라는 극찬을 남기기도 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른 시간 손흥민을 벤치로 불러들였고 결국 후반에만 2실점을 추가했다. 특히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이 보여준 가장 큰 문제점은 그들에게서 투지를 찾을 수 없었다는 점이다. 실제로 호이비에르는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진 모습으로 토트넘의 공격 찬스를 날려 팬들의 비판을 받고 있다. 이번 경기를 통해 토트넘은 손흥민의 특별한 가치를 새삼 깨달았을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손흥민을 제외한 감독부터 선수단까지 흔들리며 뉴캐슬의 0대4 대패를 당했습니다. 패배 직후 손흥민에 대한 평은 좋지 않았는데 스카이스포츠는 손흥민에게 좋지 않은 하루였다. 그는 중앙에서 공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었고 세계 최고의 피니셔다운 활약을 펼치지 못했다. 결국 이렇다 할 활약 없이 손흥민은 58분 만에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다. 한 시간을 채우지 못하고 교체되며 생산적인 플레이를 펼치지 못한 무기력한 모습이 굉장히 낯설었다. 라며 손흥민에게 평점 6.8을 매겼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평가는 얼마 못 가 자취를 감추게 되는데 손흥민이 활약할 수 없었던 결정적 요인이 공개되며 진짜 범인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영국 BBC의 전문가들은 최근 계속해서 손흥민과 호흡이 안 맞는 메디슨을 강하게 비판했는데 메디슨이 손흥민을 방해하며 토트넘의 4위 싸움에 악영향을 미쳤다. 손흥민과의 동선 문제는 이번에도 개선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그의 무책임한 수비는 토트넘의 공격의 핵심 손흥민의 슈팅을 스스로 억제하는 자충수가 됐다. 실제로 손흥민은 메디슨이 만들어 놓은 구멍을 메우기 위해 골대 반대 방향으로 뛰어다니기 바빴고 교체될 때까지 슈팅 0회를 기록했다. 결국 토트넘은 끝까지 한 점도 기록하지 못했다. 뉴캐슬이 토트넘을 잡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메디슨이 손흥민을 수비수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며 패배의 원인을 메디슨에서 찾았습니다. 팬들 역시 강도 높은 비난을 서슴지 않았는데 메디슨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해 상승세를 유지하는 손흥민을 직접 끌어내렸다. 실제로 손흥민은 메디슨 몫까지 더 뛰다가 체력이 소진돼 슈팅 한 번 못해보고 교체됐다. 차라리 지오반니 로셀소를 주전으로 올리는 게 낫다. 라며 벤치로 내려야 한다는 주장이 많았습니다. 다만 모두가 그를 향해 비판을 가할 때도 오직 캡틴 손흥민만은 그를 옹호했는데 패배 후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메디슨은 토트넘에 오기 전부터 내가 정말 좋아하던 선수다. 경기의 질을 높여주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메디슨은 찬스를 만들어내고 득점도 하고 역습도 뛴다. 난 메디슨을 한 단계 더 위에 선수로 만들어주고 싶다. 그에게는 아주 밝은 미래가 있다. 라며 동료를 향한 끝없는 믿음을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손흥민의 인터뷰를 보고 감독이 나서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제 기량을 보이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이번 패배로 확실해졌기 때문인데요. 동시에 손흥민을 비판하던 여론은 언제 그랬냐는 듯 자취를 감췄고 이제는 칭찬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데, 영국 데일리 익스프레스는 몇몇 사람들은 대표팀을 기준 삼아 선수의 순위를 매기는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입은 대표적 선수가 바로 손흥민이다. 그는 몇 번이나 지구 반대편으로 날아가 한국을 대표해 뛰었는데 장시간 비행에도 그처럼 꾸준하게 활약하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손흥민이 독보적인 꾸준함을 이어가고 있기에 사람들이 그 대단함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것뿐이다. 아마 그의 커리어가 끝나 은퇴하는 순간이 오면 틀림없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최고의 선수로 기억될 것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을 칭찬하는 건 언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승을 거둔 뉴캐슬에서도 그를 칭찬한 선수가 있었기 때문인데 이번 경기의 최우수 선수로 꼽힌 고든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중요한 경기이자 홈에서 연승을 이어갈 수 있어서 기쁘다. 특히 소니와 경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다. 축구는 변화무쌍한 게임이며 가끔씩 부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번 경기에서 소니가 침묵한 건 사실이지만 그를 만나면 언제나 팀 전체가 극심한 피로를 느낀다. 소니는 발전이 필요 없는 클래스에 도달했지만 여전히 성장을 거듭하고 있으며 항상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 자리까지 왔다. 나 역시 그에 발맞춰 노력을 이어갈 것이다. 우린 절대 그를 상대로 방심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토트넘이 진짜 승리하고 싶으면 메디슨을 빼고 손흥민에게 집중해야 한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전매특허로 알려진 문전 앞가마차기를 완전히 배제하고 있다. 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상 그가 마음 놓고 슈팅할 기회가 없기 때문이다. 손흥민의 시그니처가 감아차기와 프리킥인데 대체 왜 활용하지 않는 건지 의문이다. 진짜 이기고 싶다면 손흥민이라는 카드를 100% 활용해야 하는 걸 본인만 모르고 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토트넘은 이제 2주간 휴식하며 재정비를 갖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번 패배를 교훈 삼아 손흥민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